오늘 12월 9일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했던 금요일 밤이 왔다. 아이고 행복해. 아이 행복해. 아이고 별 안녕. 빨래하고 밥 먹어야겠어. 아우 너무 배고프다. 그리고 너무 힘들다. 수고했다. 왜 이렇게 일이 많이 시키는 걸까? 난 몸이 한 개인데 왜 세 가지를 해야 되는 걸까? 아이고.
아이고야, 힘들었다. 오늘 하루 진짜 힘들었다. 12월 9일 끝. 아이고, 밥 먹자. 배고프다.